결혼식 날 드러난 신부의 불륜, 모두가 충격에 빠진 순간. 결혼식 당일 오전 11시 30분 신랑 준혁이가 신부 소영이의 휴대폰 화면에서 본 것은 자기야, 오늘 밤 호텔에서 만나자. 결혼식 끝나면 바로 와. 사랑해. 보낸 사람은 신랑이 아니었습니다. 그 순간부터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기 시작했죠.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실제로 일어난 믿기 힘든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결혼식 준비와 평온한 아침. 서울 잠실 롯데호텔 크리스탈 볼룸. 2024년 5월 18일 토요일 오전 7시. 따스한 봄볕이 대형 창문을 통해 쏟아져 들어오는 가운데 오늘 이곳에서는 김준혁 씨와 박소영 씨의 결혼식이 열릴 예정이었습니다. 신랑 준혁 씨는 새벽 5시부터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스마트폰 알람이 울리기도 전에 벌떡 일어나 호텔 객실 창가에 서서 서울의 새벽 풍경을 바라보고 있었죠. 29살의 나이, 대기업 마케팅팀 과장으로 승진한 지 1년. 드디어 평생의 반려자를 만나 가정을 꾸릴 수 있다는 기쁨과 설렘이 가슴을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정말 오늘부터 나도 남편이 되는구나. 준혁은 거울 앞에서 면도를 하며 혼잣말을 중얼거렸습니다. 3년 전 소개팅에서 처음 만난 소영이의 모습이 선명하게 떠올랐죠. 밝은 미소와 똑똑한 말솜씨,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을 진심으로 사랑해주는 마음에 반해 프로포즈까지 하게 됐던 거였습니다. 한편 신부 대기실에서는 전혀 다른 분위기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박소영 씨는 새하얀 웨딩드레스를 입고 화장대 앞에 앉아 있었지만 평소에 밝고 활발했던 모습과는 사뭇 달랐습니다. 26살 광고회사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일하며 똑똑하고 커리어도 성공적이었던 그녀였지만 오늘만큼은 어딘지 모르게 초조하고 불안해 보였습니다. 신부님, 컨디션이 좀 안 좋아 보이시는데 괜찮으세요? 전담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걱정스럽게 물어봤지만 소영은 멍하니 거울 속 자신의 모습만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겨 있었습니다. 손은 계속 떨리고 있었고 평소보다 안색도 많이 창백했거든요. 아, 네, 괜찮아요. 그냥 결혼식이라서 긴장되나 봐요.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말할 수 없는 무거운 비밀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바로 6개월 전부터 시작된 그 누구에게도 들킬 수 없는 금지된 관계 말이죠. 신랑과 신부, 설렘과 긴장. 오전 9시 30분 준혁은 들러리로 나선 친구들과 함께 신랑 대기실에서 마지막 점검을 하고 있었습니다. 대학교 동기이자 절친인 이민수, 직장 동료인 박재훈과 함께 검정 턱시도를 맞춰 입고 거울 앞에서 포즈를 취해보고 있었죠. 야, 준혁아. 너 정말 떨리는구나. 손이 완전 바들바들 떨리잖아. 민수가 준혁의 넥타이를 매주며 놀리듯 말했습니다.
당연하지. 평생에 한 번뿐인 결혼식인데 안 떨릴 수가 있나. 그런데 정말 신기해. 소영이와 처음 만났을 때만 해도 이렇게까지 될 줄은 몰랐는데. 준혁은 3년 전 첫 만남을 회상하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회사 선배의 소개로 만난 소개팅이었는데 처음에는 서로 어색해하다가 영화 이야기를 하면서 급속도로 가까워졌던 기억이 났습니다. 특히 소영이가 좋아한다던 로맨틱 코미디 영화들을 함께 보며 데이트했던 순간들이 아직도 생생했죠. 소영이는 정말 운이 좋은 여자야. 너 같은 남자 만나서. 재훈이 진심으로 축하하며 말했습니다. 같은 시각 신부 대기실에서는 소영의 친구들이 들러리로 분주하게 준비를 도와주고 있었습니다. 대학교 룸메이트였던 김유진, 직장 동료인 이하늘이 함께 있었는데 둘 다 소영의 평소와 다른 모습에 은근히 걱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소영아, 너 왜 이렇게 표정이 안 좋아? 결혼식 날인데 좀 더 밝게 웃어봐. 유진이 소영의 어깨를 토닥이며 말했지만 소영은 여전히 멍한 표정으로 창밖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냥 좀 떨려서 그래. 괜찮아, 곧 나아질 거야. 하지만 소영의 머릿속에는 온통 다른 생각뿐이었습니다. 바로 어젯밤 받은 그 메시지 때문이었죠. 내일이면 정말 결혼하는구나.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보고 싶어. 그 메시지를 보낸 사람은 준혁이 아니었습니다. 하객들과 가족의 즐거운 분위기. 오전 10시 30분부터 하객들이 하나둘씩 롯데호텔 크리스탈 볼룸으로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총 200여 명의 하객이 참석할 예정이었는데 양가 가족들과 친구들, 직장 동료들이 모두 한자리에 모이니 분위기는 정말 화기애애했습니다. 준혁의 어머니인 김순자 여사는 새벽부터 일어나 한복을 차려입고 오셨습니다. 68세의 연세에도 불구하고 아들의 결혼식이라며 며칠 전부터 미용실을 다니시며 준비하셨던 거죠. 어머, 정말 우리 준혁이가 장가를 가는구나. 꿈만 같아라. 아버지 김대수 씨 또한 평소에 입지 않던 정장을 차려입고 들뜬 모습이었습니다. 자네, 우리 며느리 정말 예쁘지 않나? 성격도 좋고 똑똑하기까지 하니 정말 복받은 거야. 준혁의 삼촌에게 자랑스럽게 이야기하고 계셨습니다. 신부 측 가족들도 마찬가지로 기대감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소영의 어머니 박미숙 여사는 딸의 결혼식을 위해 몇 달 전부터 다이어트까지 하며 준비하셨던 터였습니다. 우리 소영이가 정말 좋은 사람 만났어. 준혁이 엄마도 너무 좋은 분이시고. 소영의 고모에게 기쁜 마음을 전하며 이야기하고 계셨죠. 하객석에서는 준혁과 소영의 친구들이 모여 앉아 즐거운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대학교 동기들, 직장 동료들이 한자리에 모이니 마치 동창회 같은 분위기였거든요. 소영이 정말 예쁘게 결혼하네. 우리 중에서 첫 번째로 결혼하는 거잖아. 준혁이도 진짜 좋은 사람이야. 소영이랑 정말 잘 어울려. 모든 하객들의 얼굴에는 축복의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아무도 몇 시간 후에 일어날 충격적인 사건을 예상하지 못했죠. 신부의 과거 메시지 우연히 발견. 오전 11시 20분 결혼식 시작을 40분 앞두고 준혁은 신부 대기실로 소영을 만나러 갔습니다. 전통적으로는 결혼식 전에 신랑과 신부가 만나면 안 된다고 하지만 요즘에는 그런 관습을 따르지 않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소영아, 나야. 들어가도 될까? 노크를 하며 물어봤지만 대답이 없었습니다. 살짝 문을 열어보니 소영은 화장실에 가 있었고 메이크업 아티스트도 잠시 자리를 비운 상태였습니다. 그때 화장대 위에 놓인 소영의 휴대폰에서 메시지 알림음이 울렸습니다. 평소라면 다른 사람의 폰을 보지 않았을 준혁이었지만 혹시 급한 일이 있나 싶어서 무심코 화면을 보게 된 거였죠. 그런데 화면에 떠오른 메시지는 준혁의 심장을 멎게 만들었습니다. 자기야, 결혼식 끝나자마자 평소 장소로 와. 오늘 밤도 함께 보내고 싶어. 사랑해. 보낸 사람의 이름은 민철 오빠였습니다. 준혁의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민철 오빠라니. 소영이 대학교 2년 선배라고 소개해줬던 그 사람 말인가? 단순히 선배 후배 관계라고 했었는데. 손이 떨리며 휴대폰을 들어 메시지 내역을 확인해봤습니다. 그리고 그가 본 것은 믿을 수 없는 내용들이었습니다. 어제 밤도 정말 좋았어. 내일 결혼식이지만 나는 너만 생각하게 돼. 준혁이에게는 미안하지만 나는 너를 포기할 수 없어. 결혼 후에도 우리 관계는 계속 유지했으면 좋겠어. 메시지들의 날짜를 확인해보니 무려 6개월 전부터 계속 주고받은 내용들이었습니다. 그것도 준혁과 결혼 준비를 하는 바로 그 기간 동안 말이죠. 신랑의 의심, 불안감 시작. 준혁은 휴대폰을 놓고 벽에 기대섰습니다. 머릿속이 완전히 혼란스러웠거든요. 3년 동안 사랑했던 여자가 결혼을 약속했던 소영이가 다른 남자와 그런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니야, 분명히 오해일 거야. 민철 선배가 일방적으로 그런 메시지를 보낸 것일 수도. 하지만 메시지 내역을 다시 보니 소영도 분명히 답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나도 오빠만 생각해. 준혁이는 좋은 사람이지만 오빠만큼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은 없어. 결혼 후에도 우리 사이는 변하지 않을 거야. 약속해. 준혁의 다리에 힘이 빠졌습니다.
의자에 주저앉으며 머리를 감쌌죠. 40분 후면 결혼식이 시작되는데 200명의 하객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이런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다니. 그럼 소영이는 나와 결혼하면서도 다른 남자를 생각하고 있었던 건가? 우리가 함께했던 3년이라는 시간이 그녀에게는 무엇이었던 걸까? 온갖 생각이 머릿속을 복잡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동안 소영이가 가끔 휴대폰을 뒤집어 두거나 메시지가 와도 나중에 확인한다며 미루던 모습들이 하나씩 떠올랐거든요. 그때는 단순히 업무 때문이라고 생각했었는데 결혼식 전 마지막 점검 중 충격적 발견. 바로 그때 화장실에서 소영이 나왔습니다. 웨딩드레스를 입은 모습이 너무나 아름다웠지만 준혁의 눈에는 더 이상 예전처럼 보이지 않았습니다. 준혁아, 언제 왔어? 나 화장실 갔다 왔는데. 소영은 평소와 똑같은 밝은 미소를 지었지만 준혁은 그 미소마저 가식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응. 방금 왔어. 소영아, 너 휴대폰에 메시지 온 것 같던데. 준혁은 최대한 자연스럽게 말했지만 목소리가 떨리는 것을 숨길 수 없었습니다. 소영은 재빨리 휴대폰을 집어들었습니다. 그리고 화면을 확인하는 순간 얼굴이 창백해졌죠. 준혁이 메시지를 봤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든 거였습니다. 아, 그냥 축하 메시지 같은 것들이야. 별거 아니야. 하지만 소영의 표정과 말투에서 준혁은 확신을 얻었습니다. 분명히 뭔가 숨기고 있는 것이라고. 소영아, 민철 선배가 메시지 보냈더라. 오늘 결혼식에 참석하나? 준혁은 일부러 민철 선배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그러자 소영의 얼굴이 더욱 굳어졌죠. 아, 아니야. 민철 오빠는 해외 출장 중이라서 못 온다고 했어. 거짓말이었습니다. 메시지에는 분명히 오늘 밤에 만나자는 내용이 있었으니까요. 그래? 아쉽네. 소영이 대학 선배니까 인사드리고 싶었는데. 준혁의 말에 소영은 더욱 당황한 기색을 보였습니다. 뭔가 들킨 것 같은 불안감이 얼굴에 역력히 드러났거든요. 바로 그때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들어왔습니다. 신부님, 마지막 터치업 해드릴게요. 신랑님도 곧 나가셔야 할 시간이에요. 신부와 신랑의 긴장감 넘치는 대면. 결혼식장 밖 복도에서 준혁과 소영은 잠시 둘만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객들이 모두 착석한 상태였고 이제 10분 후면 결혼 행진곡과 함께 입장해야 했습니다. 소영아, 결혼 전에 나한테 할 말 없어? 준혁은 소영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며 마지막 기회를 줬습니다.
지금이라도 솔직하게 말한다면 그래도 대화할 여지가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소영은 고개를 젓고 억지로 미소를 지었습니다. 무슨 소리야? 할 말이 뭐가 있어? 그냥 긴장돼서 이상한가 봐. 그 순간 준혁은 확신했습니다. 소영이는 끝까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자신과의 결혼을 앞두고도 다른 남자와의 관계를 정리할 생각이 없다는 것을 말이죠. 소영아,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물어볼게. 정말로 나만 사랑하는 거 맞지? 다른 사람은 없는 거고. 준혁의 목소리에는 간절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마지막까지도 소영이 진실을 말하기를 바랐던 거죠. 준혁아, 왜 갑자기 이런 말을 해? 당연히 너만 사랑하지. 다른 사람이 있을 리 없잖아. 소영은 준혁의 손을 잡으며 거짓말을 계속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손은 차갑게 식어 있었고 눈빛도 평소와는 달랐죠. 바로 그때 웨딩 플래너가 다가왔습니다. 신랑님, 신부님 입장 준비해 주세요. 하객분들이 모두 기다리고 계세요. 준혁은 깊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이제 정말 결정을 해야 할 시간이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결혼식을 진행할 것인가 아니면 하객과 가족의 혼란, 충격 표정. 오후 12시 정각 결혼 행진곡이 울려 퍼졌습니다. 200여 명의 하객들이 모두 기립하여 신랑과 신부의 입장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먼저 들러리들이 입장했고 이어서 준혁이 홀로 입장했습니다. 하지만 준혁의 표정은 평소의 밝은 모습과는 사뭇 달랐습니다. 어딘지 모르게 굳어 있었고 미소도 어색했거든요. 하객석에 앉아있던 준혁의 친구들이 속삭였습니다. 야, 준혁이 표정 좀 이상하지 않아? 그러게. 좀 굳어 보이네. 긴장해서 그런가? 이어서 신부 입장 차례가 되었습니다. 소영이 아버지와 함께 버질로드를 걸어 내려오기 시작했는데 평소보다 걸음이 많이 느렸습니다. 그리고 얼굴도 창백해 보였죠. 소영의 어머니인 박미숙 여사가 걱정스럽게 바라보며 옆 사람에게 속삭였습니다. 우리 소영이 얼굴이 왜 저렇게 창백해 보이지? 혹시 몸이 안 좋은 건 아닐까? 드디어 소영이 준혁 앞에 섰습니다. 사회자가 준비된 멘트를 하고 있었지만 준혁과 소영 사이에는 차가운 기류가 흘렀습니다. 이제 신랑께서 신부님께 서약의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마이크가 준혁에게 건네졌습니다. 평소라면 미리 준비해둔 감동적인 서약서를 읽었을 텐데 준혁은 마이크를 잡고도 한동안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하객들 사이에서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왜 말을 안 하지? 긴장해서 그런가 봐. 준혁의 부모님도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아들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신부의 변명과 긴장된 상황. 소영아. 준혁이 드디어 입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미리 준비했던 서약서의 내용이 아니었습니다.
결혼 전에 나한테 할 말이 정말 없어? 갑작스러운 준혁의 질문에 하객석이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상황은 결혼식에서 전혀 예상치 못한 일이었거든요. 소영의 얼굴이 더욱 창백해졌습니다. 설마 준혁이 결혼식장에서 그 이야기를 꺼낼 줄은 몰랐던 거죠. 준혁아, 지금 무슨 소리야? 여기서 왜 그런 말을? 소영아, 민철 선배 얘기야. 준혁이 마이크를 통해 분명하게 말하자 하객석에서는 더욱 큰 술렁임이 일었습니다. 민철? 누구 얘기를 하는 거지? 뭔가 문제가 있는 건가? 소영의 부모님과 준혁의 부모님 모두 당황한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준혁아, 제발. 여기서는 안 돼. 나중에 따로 얘기하자. 소영이 마이크 없이 작은 목소리로 간청했지만 준혁은 이미 결심을 굳혔습니다. 오늘 아침에 내 휴대폰에서 본 메시지들. 그게 뭐야? 이제 하객들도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는 것을 알아챘습니다. 웅성거리는 소리가 점점 커졌고 앞자리에 앉은 가족들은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소영은 눈물을 글썽이며 대답했습니다. 그건 그냥 오해야. 민철 오빠가 일방적으로. 일방적이라고? 너도 답장했잖아. 6개월 동안이나. 준혁의 목소리가 점점 커졌습니다. 평소 차분했던 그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죠. 결혼식 진행 여부 고민, 감정 폭발. 하객석이 완전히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200명의 사람들 모두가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궁금해하고 있었거든요. 여보, 저게 무슨 일이야? 뭔가 큰일이 난 것 같은데. 준혁의 어머니가 아버지에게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나도 모르겠네. 민철이라는 사람이 누군지. 소영의 부모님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딸에게 민철이라는 남자가 있다는 얘기는 들어본 적이 없었거든요. 소영아, 정말 마지막 기회야. 지금이라도 솔직하게 말해. 준혁의 목소리에는 분노와 상처 그리고 마지막 희망이 섞여 있었습니다. 소영은 한동안 눈물만 흘리다가 결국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준혁아. 소영의 목소리가 떨리며 마이크를 통해 결혼식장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 순간 하객석은 완전히 조용해졌죠. 모든 사람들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숨을 죽이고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민철 오빠와 6개월 전부터 만나고 있었어. 하지만 너를 사랑하지 않는 건 아니야. 정말 복잡해서. 소영의 고백에 하객석에서는 탄식과 놀라는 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헐. 진짜? 결혼식 당일에 이런 일이. 믿을 수가 없어. 소영의 어머니 박미숙 여사는 충격을 받아 거의 기절할 뻔했습니다. 옆에 앉은 친척이 재빨리 부축해야 했죠. 소영아, 너가 그런 아이가 아니었는데. 준혁의 아버지 김대수 씨 역시 분노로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어디 있나? 결혼식 당일에 씁쓸한 결말, 새로운 시작 또는 결혼 취소. 준혁은 마이크를 내려놓고 소영을 바라봤습니다. 3년 동안 사랑했던 여자, 평생을 함께하겠다고 약속했던 사람이 이렇게 배신할 줄은 꿈에도 몰랐던 거였죠. 소영아, 나는 너를 정말 사랑했어. 너무 사랑해서 다른 건 생각도 못했는데. 너에게는 나보다 더 중요한 사람이 있었구나. 준혁의 목소리에는 분노보다는 깊은 실망과 상처가 배어 있었습니다. 준혁아, 정말 미안해. 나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서. 너무 혼란스러워서. 소영은 눈물을 흘리며 변명했지만 이미 상황은 돌이킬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준혁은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200명의 하객들이 지켜보고 있고 양가 부모님들이 계시고 모든 준비가 다 끝난 상황에서 정말 결혼을 취소해야 하는 걸까? 하지만 준혁은 자신의 마음에 솔직했습니다. 사랑하지 않는 사람과 자신을 배신한 사람과 억지로 결혼할 수는 없었거든요. 여러분께 죄송합니다. 준혁이 하객들을 향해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는 결혼을 진행할 수가 없겠습니다. 하객석에서는 더욱 큰 술렁임이 일었습니다. 실제로 결혼이 취소되는 상황을 목격하게 된 거였죠. 준혁은 결혼 반지를 빼서 소영 앞에 놓았습니다. 소영아, 3년 동안 정말 행복했어. 하지만 이제는 각자의 길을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민철 선배와 잘 되기를 바랄게. 소영은 더 이상 변명할 말을 찾지 못하고 그저 눈물만 흘렸습니다. 준혁은 단상에서 내려와 부모님께 다가갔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정말 죄송합니다. 이런 일로 실망시켜드려서. 아니야, 준혁아. 내가 잘한 거다. 그런 여자와 결혼했다면 평생 후회했을 거야. 아버지가 아들의 어깨를 다독이며 말씀하셨습니다. 어머니 역시 눈물을 글썽이며 아들을 끌어안았습니다. 우리 아들. 많이 아프겠지만 시간이 약이야. 더 좋은 사람 만날 거야. 한편 소영은 들러리들의 부축을 받으며 신부 대기실로 돌아갔습니다. 웨딩드레스를 입은 채로 주저앉아 통곡하고 있었죠. 소영의 부모님들도 창피함과 분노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소영아, 너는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런 일을. 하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었습니다. 그로부터 1년 후 준혁은 새로운 회사로 이직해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배신감과 상처로 많이 힘들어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오히려 결혼 전에 진실을 알게 된 것이 다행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죠. 그때 결혼했다면 더 큰 상처를 받았을 거야. 친구들과 만나 이야기하며 웃을 수 있게 된 거였습니다. 소영은 결국 민철과도 제대로 된 관계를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결혼식에서 일어난 그 사건이 너무 큰 상처가 되었고 민철 역시 소영에 대한 신뢰를 잃게 되었거든요. 지금도 가끔 준혁에게 사과의 메시지를 보내지만 준혁은 답장하지 않습니다. 이미 끝난 인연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 결혼식에 참석했던 200명의 하객들은 아직도 그날의 충격적인 사건을 잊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말 영화 같은 일이었어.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날 줄은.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준혁의 용기 있는 선택을 지지했습니다. 거짓된 사랑으로 시작하는 결혼보다는 진실한 마음으로 새로운 시작을 하는 것이 더 현명한 선택이었다고 말이죠. 사랑에는 진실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무리 완벽해 보이는 결혼식이라도 진실하지 않은 마음이라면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으니까요. 준혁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사랑의 의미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하는 교훈을 남겨주었습니다. 결혼은 평생의 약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 진실해야 하고 서로에 대한 믿음이 바탕이 되어야 하죠. 준혁이 보여준 용기처럼 때로는 어려운 결정이라도 올바른 길을 선택하는 것이 모든 사람에게 더 나은 결과를 가져다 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